마이데이모스, 운명과 맞먹을 만한 사리를 가졌는가?
파이논 방금 뭐야?
공포 속에서 육신을 포기하라, 크렘노스의 왕이여!
어? 뭐야 이 호박파이들은?
그럼 내가 선공의 나팔을 불지.
뭐야?
여정은 피와 불로 주저되지.
야, 방금 파이논이 두 명이었는데?
그중 셋은 천지를 개벽했으며 셋은 운명을 엮고 셋은 생명을 빚어내고 셋은 재앙을 이끌었다.
어? 200원씩?
안녕. 우린 트리비, 트리엘, 트리논이야. 석풍을 타고 출발이야.
아, 트리비.
사람이 많으면 힘도 세.
아니, 개귀여워. 디그다그 같아, 컨셉이. 역시 클레아. 면남이, 면남이.
이제 끝낼 시간이군.
어, 왔어!
왜 하찮아? 고르고의 자식은 피를 왕관 삼아 쓰게 될 운명이니! 세상이 낙엽됐군. 인간 누구나 죽는다.
살아.
어?
단번에 해치울 수 없다니.
아낙사!
보고 싶어.
이제 제가 그것들에 맞설 차례입니다.
이거지! 미친! PV 장면 나왔다. 개간지. 와, 이게 마이데이지, 씨. 와, 이번 공식 방송은 만족스러웠다. 개척 임무 또 쭉쭉 진행을 하는 것 같고, 사과도 박았고, 신캐도 멀쩡하게 두 명 나오고, 그리고 차분화 우주 업데이트까지. 아주 훌륭해. 아주 아주 훌륭해. 그러네. 그건 없었습니다. 구캐릭터 정상화 어떤 캐릭터 할지 없었는데 뭐 그래도 일단 나쁘지 않았던 느낌. 아, 그쵸. 그게 좀 충격이었죠. 개인적으로 또 공방 컸던 게 뜬금없이 이벤트 설명하다가 여기 뒤에 미공개 캐릭터 끼워놓았습니다. 젠존제도 그렇고 앞으로 낼 캐릭터 미리 끼워놓던데 수상해.
난 후나전보다
나 깜짝 놀랐어. 갑자기 나와가지고 그 빌드업하는 것 같네.
논도하겠어.
야, 뒤에 누구야 저거!
데이, 파이를 욕하지 마.
야야야, 저 뒤에 야, 핑토 핑토 저.
그리고 키메라들의
아무도 관심 없을 이벤트의 시선을 분산시켜줬다가 그때 이제 탁 기습적으로 끼워넣는. 자, 우선은 3.1 버전은 문의 시작 왕좌의 종말 일단 개척 임무 나온다고 하는데 퍼즐 요소를 기존 거 3.0 버전 분량을 좀 많이 줄인다는 거 보니까 이번에는 조금 그냥 처음부터 퍼즐이 많이 없지 않을까 기대가 되고요. 아까 PV에서 봤듯이 마이데이가 좀 개쩔 것 같다. 그리고 트리비한테 뭔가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그리고 신규 지역 세르세스 이성의 티탄 지역으로 갑니다. 그래서 아낙사도 이번에 예고가 돼 있죠. 다음 버전에. 나 충격인 게 드디어 가면남 나왔어. 가면남 나왔는데 연출이 상당히 좋다.
가면이랑 망토를 쓴 녀석?
딱 봐도 나쁘게 생겼네.
처음 보는 적인데 이번 여정은 생각보다 험난하겠어.
이병헌 씨? 아닌데요. 이병헌 씨 맞는 것 같은데. 아니라니까. 일단 지금 과거의 파이논 아니냐라는 의심을 저희가 했었는데 어떤 캐릭터일지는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스토리의 중추적인 역할을 할 캐릭터라서 되게 기대하는 중임.
가면 남 가면 왜 이렇게 샘 가면 같이 생김?
어? 그러네? 샘 가면도 이렇게 생기지 않았어? 샘도 이렇게 십자 가면이거든요? 아, 십자가 아니라 그 일자 가면? 아, 설마 진짜 이건 너를 위해 준비한 거야 하면서 엠포리어스 반디 나오면 나 진짜 머리통 아픈데. 아니 근데 나 그 생각도 났어. 마이데이 컨셉 있잖아요. 이게 피 찻잔, 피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와인 같은 거 마시고 뭔가 피 다루는 컨셉? 그거 약간 어디서 본 기억이 있었는데, 아 석류야? 아 석류집이에요? 미녀는 석류를 좋아하니까? 아니 암튼간에 그 컨셉이 스톤하트 중에 뱀파이어 같은 여자 있잖아. 걔도 뭔가 약간 좀 비슷하거든? 결이? 옵시디언. 내가 느끼는 게 두브라하고 카스토리스랑 비슷하거든요? 힘이. 그러니까 사용하는 힘의 컨셉이 비슷해. 그 다음에 옵시디언도 뭔가 마이데이 느낌이 살짝 난다. 이게 뭔가 운명적인 게 있는 거 아닐까? 나 너무 기대된다.
전투 중 불을 훔치는 자는 자신의 분신을 소환해 분신과 함께 아군을 공격합니다. 또한 불을 훔치는 자는 분신을 흡수해 버프를 획득할 수 있고 이를 소모하면 아군에게 더 무시무시한 피해를 가할 수 있어요.
아케론 전스 같죠? 와,
나는 끄떡없겠지만 분신을 이용하는 적이라면.
연출. 그러니까 럭키 집중이죠. 럭키 붕뚜기예요. 그냥 분신을 제 시간 안에 빨리 잡아야 되는 컨셉의 보스고, 그래서 지식이 이번에 굉장히 탄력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따가 설명할 트리비도 지식 거의 뭐 전용 화합이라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싶어서, 아 이게 진짜 지식의 시대가 열려버렸다. 혹시 제레 버프 해주면 지식 되는 거 아니야? 이 스킬 쓰면 광역딜, 필살기도 광역딜. 원래 이렇게 이렇게 긁잖아. 이렇게 이렇게 탁탁탁 이렇게 긁잖아. 근데 그게 아니라 탁 탁 이렇게 넓게 긁고 오는 거야. 자, 그리고 이제 트리비 나왔죠? 트리비가 이번에 전반에 출시될 예정인데 야무지게 나왔습니다. 개귀여워. 표정 진짜 약간 진짜 클레 같은 느낌이 있달까? 뻥. 자, 트리비입니다. 트리비는 양자 화합으로 나왔고요. 양자 좀 간만이네요. 요즘 양자 다시 좀 쏟아져 나오려는 추세인데 아군 딜러들에게 당연히 버프 주는 컨셉이고요. 그리고 놀랍게도 적을 많이 공격했을 때 체력이 가장 많은 적, 그러니까 보통 보스나 엘리트겠죠. 보스나 엘리트에게 더 많은 데미지를 주는 컨셉으로 나왔습니다. 즉 다수 전투에서 굉장히 유리한 서포터겠죠. 이런 거 좀 특이한데, 그래서 필살기를 사용하면은 영역을 펼치고 영역이 유지되는 동안 상대가 받는 피해가 증가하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피격된 적의 수에 따라 HP가 가장 높은 적 1기에게 피해를 가하지.
즉 지식 딜러들이 그동안 극복하지 못했던 왕건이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문제를 제대로 해결해주는 캐릭터겠죠. 더 헤르타도 자체적으로 그런 컨셉을 가지고 있고요.
또 동료가 필살기를 발동하면 우리도 적에게 추가 공격을 발동할 수 있어.
아군이 필살기 발동하면? 그러면 필살기 자주 발동하는 캐릭터랑 효과 좋다는 거죠. 뭐 턴당 한 번 이런 제한 없으면 그냥 난사도 가능한데, 이런 경우에는 일단 시뮬에서는 거의 무조건 1tier 서포터로 가져가는 편입니다. 내가 볼 때 허구 어려워질 것 같아요. 왜냐? 난로가 안 팔리잖아. 겨울철이 와야죠. 트리비 팔아 먹어야 되기 때문에. 허구는 너무 오랫동안 봄날이었어. 겨울철이 오기 때문에 난로를 파는 게임이 아니라 난로를 팔기 위해 겨울철이 오는 게임이다. 그래서 실제로 여기서 지금 자헤르타랑 서벌 조합에다가 트리비를 얹어서 쓰는 모습 볼 수 있죠. 그래서 필살기를 마구마구 굴리면서 트리비를 최대로 활용하는 조합 아닐까 싶네요. 추궁팟에서도 잘 돌아갈 것 같고요. 일단 제가 볼 때 트리비는 화합은 일단 걸으면 안 돼. 마이데이는 <laughs> 내가 볼 때 이따 나올 마이데이는 걸러도 되는데 트리비는 무조건 뽑아야 될 캐릭터 아닐까 싶네요. 그리고 다음 마이데이죠. 되게 특이합니다. HP 기반 딜러 나왔어요. 즉 블레이드의 이격이라고 봐도 무방하다. 허수 남캐예요. 허수 파멸. 파멸스럽죠. 켜. 여기 지금 HP 엄청 깎이는 모습 보이죠? 자체적으로 깎는 게이지가 엄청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위험할 수도 있다. 근데 마침 나찰 있는 거 보니까 나찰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나찰도 마침 허수거든. 일정 조건을 충족하면 변신하는 스타일인데 그럼 조건만 빨리 맞추는 게 중요해. 근데 이게 체력이 몇 프로 이하일 때 변신하는 게 아니라 이번 전투에서 잃은 양을 다 합치는 거야. 그러니까 회복된 다음에 잃어도 돼. 그렇다면은 단일 힐이 좋은 나찰도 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발상 아닐까요? 나찰 있는 분들 간만에 좀 햇볕 좀 보겠는데?
타격을 가하게 돼.
오, 근데 죽었는데?
죽음에 거부당한 전사.
살아났어. 부활이 있는 것 같아요. 재미는 있어 보인다. 근데 딜러기 때문에 그리고 딜탱이기 때문에 필수까지는 아닐 걸로 보임. 체력이 많긴 하네요. 지금 9368인데 실질적으로는 1만 넘는다는 거죠. 이게 필살기 쓰고 나서는 HP통 늘어난다고 아까 언급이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아무튼 그래서 전반은 트리비, 저라면 트리비는 무조건 뽑을 것 같고요. 후반이 마이데이인데 애매하시면 마이데이는 보통 거르는 게 지금까지 스타레일 역사상 정배였다. 뭐 남캐기도 하고요. 저는 무조건 뽑긴 합니다. 나는 허수 남캐를 뽑아서 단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기 때문에 나는 허수 남캐 걸겠다. 그리고 복각이 운리 그리고 곽향이 왔는데 운리 같은 경우에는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 캐릭터 풀이 많이 없으신 분이라면 운리 하나로 스타레일 전체를 쌀먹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쌀먹이신 운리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곽향 같은 경우에는 드디어 재고떨이 시작했는데 스타레일 역사상 가장 오랫동안 1tier를 유지한 캐릭터로 봐도 되거든요. 1.5 버전부터 지금 3.1 버전에 이르기까지 로빈 엔진으로까지 막 본인 가치를 막 떡상시키면서 지금 죽질 않아요. 죽지를. 제육볶는 의사라고 제가 표현했었죠. 근데 그래서 불안해. 기미상궁이야, 기미상궁. 오늘 내일하는 느낌이야. 나도 얘가 언제 죽을지 모르겠어. 이러고 1년 더 쓸 수도 있어요. 이제 제육 좀 질리는데 이 집은 제육만 하나? 이제 그만 와야겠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또 결국에는 다시 찾게 되는 게 제육일 수 있어. 그래서 알 수 없어. 이거는 가봐야 알아. 근데 일단은 곽향 밀려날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그 점을 잘 염두에 두시고 내가 로빈이 있고 곽향 엔진을 꼭 쓰고 싶다 그러면은 뽑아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정말 매끄럽게 돌아가긴 해요. 그리고 요즘 곽향이 1도를 내가 볼 때 안 해도 돼. 최신 조합이 SP가 좀 남더라고요. 그래서 곽향 1도를 안 해도 굉장히 체감이 좋았다. 썬데이랑 같이 들어가거나 뭐 이러면은 굉장히 원활해서.
참 좋다. 자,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뮬레이션 우주, 차분화 우주가 드디어 대형 업데이트합니다. 지금 아시겠지만 최신 시뮬레이션 우주가 셉터 우주였는데 망했죠. 솔직히 망했습니다. 아무도 하지 않더라고요. 인정할 건 인정하고, 그래서 더 이 악물고 나온 것 같아. 컨셉이 되게 좋아. 이번에 엠포리어스 컨셉으로 차분화를 개편을 했거든요. 낮이냐 밤이냐에 따라서 몬스터 컨셉이나 특성 같은 것들이 바뀌는 그런 컨셉을 가져왔고, 재밌는 특성입니다. 뭔가 일단 새로운 변화고요. 그 다음에 황금의 후예들을 한 명씩 컨셉 잡아서 걔네들이 축복을 주는 컨셉일까? 라는 그런 느낌인데, 이번에는 12명 다 나오면 머리 아플 수 있으니까 애초에 12명 다 나올 수도 없고 스포라서 6개만 나온다고 합니다. 시연조와 블레이드 경류 나차리였는데 되게 반가웠습니다. 예전에 실제로 블레이드가 피가 까지면 특성 스택이 쌓이는 점을 이용해서 경류가 아군 피를 깎는 점을 또 이용해서 시너지 조합이라고 호들갑을 떨었었는데, 아, 추억이네요. 자, 그리고 스타랭크 시스템이라고 해서 무슨 특이한 게 생겼어요.
수많은 얼굴이 있지만.
이거 티어냐 혹시? 뭔가 실버 티어 같은 느낌도 나는데 랭크 시스템이면은 좀 흥미롭네요. 근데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건 공략을 공유할 수 있는 장을 만들겠다, 커뮤니티를 만들겠다. 그래서 시뮬레이션 우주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좀 참고할 만한 곳을 만들겠다라는 것 같고요. 그러면은 그 작성자 이름 앞에 랭크 있나? 신규 차분화 완벽 공략 브론즈. <laughs> 놀랍네, 이 티어의 효과. 그리고 10뽑 트리비가 주는데 트리비는 3명인데 왜 10뽑인지 모르겠네요. 30뽑이 맞다고 생각하는데 이번에도 10뽑이고요. 이번에 또 이제 장신구 새로 나왔는데 원래는 장신구가 행성 컨셉이었는데 근데 이번에는 엠포리어스로 오면서 지역으로 바뀌었네요. 엠포리어스 내 지역들 모습으로. 그 다음에 이제 합성할 때 두 단계 거쳤어야 되잖아요. 1단계에서 2단계, 2단계에서 3단계, 3개 모아서 하나, 3개 모아서 하나였는데 이제는 그냥 9개 모아서 보라색 마지막 단계로 바로 갈 수 있도록 편의성 패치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샤오지가 나와서 도계자를 박았습니다. 분쟁의 니카도르인데 미쳐가지고 퍼즐 도배해놔서 미안하다고 도계자 박았고 앞으로는 이런 일 없겠다고 사과를 했네요. 굉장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갑자기 소통을 엄청나게 잘해요. 훌륭합니다. 나는 뭐 사과까지 개발자 통신으로 충분했다고 느꼈는데 이 정도로까지 나와서 하는 거 보니까 인정. 아무튼 그렇게 해서 3.1 버전 공식방송 재밌었다. 쿠키는 없어요.